안녕하세요. 엄마표 경제교육 코치 원더깨비 성유미입니다. 새학기가 시작되면 엄마들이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바로 용돈인데요. 얼마나 줘야 되지? 어떻게 줘야 되지? 이 고민에 명쾌한 해답을 내려줄 책이 출간되었습니다. 바로 이 책인데요. 용돈 규칙 어떻게 잡아야 할지, 받은 용돈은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지, 쓸데없는데 돈 쓰지 않는 현명한 소비자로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, 용돈 관리법부터 아이들 눈높이에서 도전할 수 있는 사업, 주식 투자까지 엄마표 경제교육을 칠 단계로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. 경제교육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시작하지 막막했던 분들에게 구체적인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아마 이 책을 다 읽어갈 때면 경제교육만 해도 우리 아이들 미래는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? 라는 확신이 드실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?